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복을 더하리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네게 복을 다하리라. 아멘. 오, 우리 앞에 사 학년의 권희 친구랑 하연이 친구가 찬양을 정말 열심히 불러줬어요. 네, 다 보고 있거든요. 찬양 열심히 부르면 우리 친구들 선물 있는 거 알죠? 아, 몰라요? 선물 있다가 권희랑 하연이는 주도록 할게요. 다른 친구들도 아직 찬양 남았으니까 전도사님을 한번 다른 찬양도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해요. 전도사님 다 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수다를 떠는지 딴짓을 하는지 여기 있으면 다 보여요. 그러니까 열심히 한번 따라 불러보도록 해요. 다음 찬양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에요. 저번 주에 처음 했던 찬양이라 아직 어색할 수 있는데 전도사님이랑 한번 차근차근 한번 불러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오케이, 고마워요, 친구들. 친구들 근데 박수만 치는 거 아니죠? <laughs> 열심히 따라 부르는 거 맞죠? 박수만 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 것 같아요. 오늘은 그리고 또 새로운 찬양을 하나 더 준비했어요. 이 친구들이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전도사님이랑 이 새로운 찬양의 선하신 목자 불러보도록 할게요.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clears throat> 어, 혹시 사 학년 친구들은 다른 데서 배웠어요, 이 찬양? 아, 엄마, 엄마가 불러서. 어, 대단하다. 우리 친구들 다들 어색하죠, 이 찬양은 좀. 아, 안 어색해요? 부를 수 있어요? 근데 왜 안 들리지, 목소리가? <laughs> 조금만 큰 목소리로 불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우혁이는 부모님이 찬양을 불러서 들어봤고 아는 친구들도 있는데, 선하신 목자 찬양 어려워요? 안 들어봤어요? 아, 처음 들으면 어렵죠. 괜찮아요. 전도사, 전도사님이랑 이제 매주 한 번씩 불러보면서 익숙해지면 되니까요. 그죠? 전도사님도 근데 조금 아직 뒤에 새롭게 박자가 바뀌는 이 부분을 좀 어렵긴 해요. 그래도 뭐 실수해도 괜찮아요. 찬양은 부르면 되는 거니까요. 한번 전도사님이랑 쭉, 아, 그냥, 네. 그러면은 이제 선하신 목자는 다음 주에 또 새롭게 해보고 나는 예배자입니다로 예배 이제 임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 시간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오늘 예배 대표 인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월 달 우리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 예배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을 하면서 문을 열도록 할게요. 자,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대표 기도는 우리 오 학년 김연아 친구가 나와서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음.
다 같이 마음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를 피하지, 피하시, 피하지 않고 그 고난을 다 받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해요. 사순절을 보내며 평소보다 더 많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유, 아주 잘 기도했어요. 우리 오늘 말씀 봉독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이에요. 네. 오늘 피피티가 안 틀렸나 보네요, 오늘. <laughs> 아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오늘 어휴, 벌써 찾은 친구 있고. 예빈이 찾았어? 음, 다인이도 찾았네. 다 찾았어요, 친구들? 네, 이제 우리 말씀 봉독 다 같이 할게요. 시작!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신 뒤에 마음이 무척 괴로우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가지고 우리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안녕히 가세요가 아니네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뭔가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을까요?
어, 맞아요. 누가 말했죠? 사순절? 오, 찬영이 잘했어요. <laughs> 뭔가 줄 걸 그랬나? <laughs> 너무 반응이 없네. 바로 이제 사순절이 시작됐어요. 오늘부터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그래서 사순절은 뭘 하는 주간이냐면 하나님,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셨던 기간을 기억하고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 한 번 더 되시, 되새겨보는 그런 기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부터는 조금 이야기가 어두워요. <laughs> 조금 밝지 않아요. 그래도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예수님이 어떤 고난을 받으시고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시작하시면서 자신이, 예수님 본인이 십자가에 달리실 거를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열두 명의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clears throat> 왜 불러 모으셨을까요? 어, 맞아요. 최후의 만찬. 열두 명의 제자들을 모아서 같이 밥을 먹으려고 열두 명의 제자들을 모았던 거예요. 이 그림 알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레오나르도, 오, 참이. 맞아요. 레오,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유명한 예술가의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랑 똑같죠? 조금 보기 쉬우라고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다르게 그려진 버전이에요. 자, 그럼 예수님이 어딨죠? 중앙에, 맞아요. 요, 요, 여기 중앙에 앉으신 분이 예수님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예요. 어, 맞아요. 근데 <clears throat> 예수님이 제자들이랑 식사를 하고 한 가지 더 한 게 뭐냐면 바로 세족식이에요. 발을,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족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사님의 대표를 읽어볼게요. 너희 가운데 나를 팔아넘길 사람이 있다. 내가 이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모르겠죠. 예수님이 예수님을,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팔아넘길 사람이 제자들 중에 있다고 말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 예수님이 빵 조각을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예수님을 배신할 사람이라고 말하셨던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빵 조각을 준 사람이 누굴까요? 모르죠. 오케이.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이면 돼요. 예수님이 이 사람한테 빵 조각을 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가 어, 어 그죠? 예수님이 이 자신을 배신한 사람한테 빵 조각을 주면서 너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무슨 소리인지 좀 모르겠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이 빵 조각을 받은 사람은 바로 유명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누굴까요? 모자 쓴 사람? 어떤 색깔 모자요? 오, 오, 우리 친구들 눈치가 빠른데요? 맞아요. 바로 요 뭔가 고민하고 있는 요 초록 색깔 모자를 쓴 사람이 빵을 받았어요. 이 빵을 받은 제자의 이름은 영어로 읽을 수 있나요? 주다스. 한국어로 유다예요. 맞아요. 유다 알죠? 이스가리옷 유다. 이 사람이 예수님한테 빵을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이 사람이, 이 유다라는 제자가 자신을 배신할 거를 알고 있었는데 빵을 떼어주셨었어요. <clears throat> 네, 제자들은 아이고, 제자들은 요 빵을 떼어주신 부분에서 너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라고 했는데 제자들은 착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유다가 여기 손에 뭘 들고 있을까요? 어? 어? 돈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오, 유다는 예수님의 <laughs> 잠깐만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앞에서 나를 팔아넘길 사람이 있다고 말하신 거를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이 최후의 만찬 때가 곧 있으면 명절 때였어요. 그래서 아, 예수님이 명절에 필요한 거를 사라고 이렇게 유다한테 말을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예수님이 유다한테 준 돈으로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는 뜻이구나 라고 착각한 제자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실은 유다는 이때 예수님을 배신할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는데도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다 알고 빵을 줬는데도 유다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 먹고 배신을 했어요. <laughs> 맞아요. 모른 척도 하고 유다는 자신이 예수님을 배신할 생각을 바꾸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을 했어요.
<clears throat> 정말 나빴죠. 예수님은 오늘 이야기에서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릴 것과 그 매달리는 과정에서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까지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다한테 빵을 나눠주셨죠. 요 유대인들이 옛날에 예수님이 살던 시, 시절에 유대인들이 빵을 나눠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혹시 친구들 알아요? 모르죠. 알려줄게요. 유대인들이 옛날에 서로에게 빵을 나눠주는 의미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너를 참 좋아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한테나 빵을 나눠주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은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걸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유다한테 나는 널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참 좋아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유다한테 앞으로 좀 가면은 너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이 유다한테 배신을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유다한테 너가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배신을 할지 안 할지 잘 생각해서 너가 올바른 일을 하여라 라고 말해준 거예요. 그런데도 유다는 <laughs> 배신을 하고 말았지만요. 우리 친구들 그럼 돌이켜봅시다. 우리 친구들 평일에 교회 끝나고 일요일이 끝났어요. 이제 월요일이 시작돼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월요일날 우리 친구들 언제나 교회에서처럼 예수님이 좋아할 만한 일만 하고 하나님이 좋아할 만한 일만 하나요? 그죠? 그건 아니죠. 우리가 평일에도, 평일에도 언제나 매일 좋은 사람으로 있으면 좋겠지만 실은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죠. 아침에는 좀 늦잠도 자고 싶고, 그죠? <laughs> 아침에 좀 늦잠도 자고 싶고 집에 있, 집에 있을 때 뭐 숙제도 조금 하기 싫을 수도 있고, 그죠? 조금이 아니에요? <laughs> 많이 그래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여기 있는 요 캐릭터처럼 선택을 하게 돼요. 어떤, 어떤 게 좋은 선택일까? 어떤 게 나쁜 선택일까? 한번 생각하라고 선택을 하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은 유다처럼 하나님의 바라는 대로 언제나 좋은 사람으로 있긴 힘들지만 그래도 유다처럼 어리석은 선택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알겠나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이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 잘 생각해보고 교회가 끝나고 예배가 끝나고 집에 가서도 평일에도 한번 잘 생각해보고 어떤 게 좋은 선택일지 잘 생각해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기독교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해볼 수 있겠나요? <laughs> 어렵나요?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는 한번 평일에도 잘 곰곰이 생각하면서 어떤 선택이 좋을지 한번 잘 생각해서 선택해보면 좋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기도 준비됐죠? 자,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예배, 영신교회 초등부에 함께 모여서 예수님이 첫 번째 고난인 사순절 기간 동안 첫 번째 고난인 <clears throat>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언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건 쉽지 않지만 유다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고 언제나 기독교인으로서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요. 자, 그러면 봉헌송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다들 봉헌송 준비됐죠? <laughs> 오케이, 좋아요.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으로 우리 사는 동안에 가장 소중한 주님께 기꺼이 드리네. 너 모두 드리네. 넉넉히 받으신 주께 드리네.
랄라 이원 있잖아. 여기가 아니라.
전도사님이 대표로 봉헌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어느덧 이월 마지막 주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월 마지막 주일에도 아직 쌀쌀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두 손 모아서 이 귀한 예물을 내려놓습니다. 이 예물이 우리가 우리 주변에 알지 못하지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어 이제 다 외웠어요? 한번 그러면은 마지막 점검으로 다들 안 보고 외웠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해요. 준비됐죠? <laughs> 보고 해도 괜찮아요. 보고 해도 괜찮아요. 아직 아직 그냥 해보는 거니까 연습해보는 거예요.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 우리 친구들 벌써 다 외웠나 봐요. 아예 다 눈을 가리고 하는 친구들이 많네요. 그러면은